2024년 군 복무 논란에 휘말린 TOP 3 한류 스타. 이들의 논란이 일어난 이유는? 2024년 한국 사회에서 군 복무 문제는 여전히 뜨거운 논란의 중심에 있습니다. 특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한류 스타들이 군 복무와 관련된 논란에 휘말리면서 사회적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군 복무는 대한민국의 모든 건강한 남성에게 부여된 중요한 의무로 국가의 안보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감을 형성하는 핵심 제도입니다. 그러나 연예인들의 군 복무는 종종 대중의 기대와 의혹을 불러일으키며 논란을 촉발하기도 합니다. 이 글에서는 2024년 현재 군 복무와 관련된 논란에 휘말린 TOP 3 한류 스타들을 집중적으로 조명하고 이들의 논란이 왜 발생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한 대중의 반응과 사회적 파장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1. 나인우, 병역 면제와 소속사의 침묵이 불러온 불신. 첫 번째로 살펴볼 스타는 바로 배우 나인우입니다. 나인우는 여러 인기 드라마에서 주연을 맡으며 많은 팬층을 형성한 배우입니다. 그의 연기력과 외모는 대중에게 큰 호평을 받았으나 군 복무와 관련된 논란은 그의 커리어와 이미지에 큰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나인우는 4급 보충역으로 분류되어 사회복무요원으로 소집될 예정이었으나 병무청으로부터 소집 통보를 받지 못한 채 3년이 지나면서 병역 면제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지만 대중에게는 불투명하고 의혹이 제기되는 상황으로 비춰졌습니다. 나인우의 소속사는 처음에는 이 사실을 공개하지 않았고 대중은 그가 면제를 받기까지의 과정에 대해 의구심을 품었습니다. 소속사는 나인우의 병역 면제가 병무청의 처분에 따른 것이라고 해명했지만 이 해명은 오히려 논란을 키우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병역과 관련된 문제는 한국 사회에서 매우 민감한 사안으로 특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스타라면 더욱 철저하고 투명한 태도가 요구됩니다. 나인우의 병역 면제와 관련된 논란은 그가 얼마나 대중과의 신뢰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2. 박서진, 병역 면제와 과거 발언의 충돌. 두 번째로 살펴볼 인물은 트로트 가수 박서진입니다. 박서진은 TV조선의 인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2에 출연하며 대중적 인지도를 얻었고 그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무대 매너로 많은 팬을 확보하며 빠르게 떠오르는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병역 면제 소식이 전해지면서 대중의 비판과 의혹이 쏟아졌고 이는 그의 이미지에 심각한 타격을 입히게 되었습니다. 박서진은 2018년 병역 판정에서 정신질환으로 인한 면제 판정을 받았으며 이는 병역법에 따라 정당한 처리 결과였지만 그가 과거 방송에서 히트곡 하나를 꼭 만들고 군에 가고 싶다는 발언을 했던 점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 발언은 그가 병역 의무를 이행할 의지가 있다는 인식을 대중에게 심어주었고, 병역 면제 사실이 알려지자 그가 대중을 기만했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박서진의 병역 면제 소식이 알려지자 일부 시청자들은 그가 출연 중인 KBS의 프로그램 살림하는 남자들 2에서 하차할 것을 요구하기도 했으며, 병무청에 그의 병역 판정 과정에 대한 진상조사를 요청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박서진은 자신의 팬카페를 통해 병역 면제 이유와 정신과 치료를 병행해왔음을 고백하며 사과의 뜻을 전했으나, 대중은 여전히 그의 과거 발언과 현재 상황 사이의 모순에 대해 명확한 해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사례는 병역 면제와 그에 대한 해명이 단순히 개인의 건강이나 사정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대중과의 신뢰와 사회적 공정성을 둘러싼 중요한 이슈임을 잘 보여줍니다. 3. 송민호, 부실 복무 의혹과 연예인의 사회적 책임. 세 번째로 살펴볼 인물은 그룹 위너의 멤버 송민호입니다. 송민호는 뛰어난 음악성과 독창적인 무대 퍼포먼스로 큰 인기를 끌며 그룹 활동뿐만 아니라 솔로 아티스트로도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아왔습니다. 그러나 송민호의 병역 의무를 이행하는 과정에서 부실 복무 의혹이 제기되며 대중의 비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2023년 송민호는 사회복무요원으로 복무를 시작하였고 마포시설관리공단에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근무지를 변경한 뒤 출근 기록 조작 의혹과 과도한 병가 사용이 제기되었습니다. 디스패치에 의한 보도에 따르면 송민호는 특정 관리자의 권유로 근무지를 변경했으며 이후 출퇴근 기록을 조작하고 병가와 연차 휴가를 과도하게 사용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송민호는 병역 복무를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가족 결혼식 참석을 위해 미국에 갔으며 장발 스타일을 유지한 모습이 공개되면서 복무에 대한 진정성에 의문을 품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의혹들이 커지자 송민호의 소속사는 병가 사용은 복무 전부터 이어져온 치료의 연장선이며 모든 휴가는 규정에 따라 사용되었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병무청은 송민호의 복무 과정 전반에 대해 사실관계를 조사 중이며 관련 민원이 경찰청에도 접수된 상태입니다. 송민호의 논란은 연예인으로서의 사회적 책임과 공정성에 대한 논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병역 의무를 이행하는 과정에서 대중은 연예인들에게 더욱 엄격한 기준을 요구하며 사회적 신뢰를 구축하는 데 있어 그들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송민호의 사례는 불투명한 행정처리와 개인의 책임감 부족이 얼마나 큰 사회적 반발을 일으킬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군 복무와 대중의 신뢰, 연예인의 사회적 책임. 이번에 살펴본 세 가지 사례는 모두 병역 면제 또는 복무와 관련된 논란으로 인해 대중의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들 모두 병역 문제와 관련해 연예인이 가져야 할 투명성, 공정성, 그리고 책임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군 복무는 단순히 국가의 의무를 이행하는 것을 넘어 개인의 사회적 책임감을 형성하고 국민적 연대감을 쌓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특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스타들은 그들의 영향력을 감안할 때 더욱 철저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를 보여야 하며 병역 문제와 관련된 모든 사항은 공정하고 투명하게 처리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병역과 관련된 불필요한 논란을 줄이고 연예인의 이미지와 대중의 신뢰를 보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 병역 의무와 사회적 책임. 군 복무는 대한민국에서 모든 남성에게 부여된 중요한 의무이자 사회적 약속입니다. 특히 한류 스타들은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들의 행동은 사회적 영향을 미치므로 병역 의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 더욱 투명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가 요구됩니다. 이를 통해 군 복무와 관련된 논란을 최소화하고 공정한 사회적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병역 의무와 관련된 모든 논란은 결국 사회적 신뢰와 공정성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그 과정에서 대중의 요구에 부응하는 방식으로 해결되어야 합니다.